오늘은 민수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과거의 삶에서 벗어나 새로운 인생을 살기 위해 마음을 다잡거나 또 그렇게 살아가다가 간혹 과거로 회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제 이전의 삶은 좀 우리가 고쳐야 된다라고 분명히 생각을 하고 그걸 또 잘 알기 때문에 벗어나려고 하는데 돌아보니까 예전으로 다시 돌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역사를 보아도 그렇습니다. 달라질 세상을 기대하고 애쓰고 막 싸웠는데 싸우던 사람들도 기득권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기도 하고, 교회는 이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외치고 또 교회의 개혁과 변화를 외쳤던 사람도 시간이 지나 보면 어느새 그 자리에 있는 그 사람들이 이전과 많이 다르지 않은 그런 어떤 모습을 보이곤 하더라는 거죠. 뭐 변화를 외치던 목회자들도 그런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 부분은 바뀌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목회자들의 모임도 뭐 나눠지기도 하고 또 다시 새롭게 만들기도 하고 이러는 여러 애쓰는 선배님들을 뵙기도 하지만 결국은 돌아보면 그 위치 그 자리에 있을 때 아, 이런 걸 꿈꿨었나? 이런 걸 말했었던 것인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결국 돌아보면 과거로 돌아가고 과거로 회귀해버린 그런 모습을 우리가 살다 보면 만나게 되곤 하죠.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다 이 믿음의 사람들은 변화돼야 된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 개혁해야 된다, 이런 의지를 저는 믿음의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분명히 움직였는데 결국 보면 어, 내가 생각했던 이전의 그 자리의 사람들과 내가 그 자리에 있을 때 나의 모습, 무엇이 달라졌는가, 나는 무엇이 다른가 라고 던질 때 이전으로 돌아가 있는 자신들을 보게 되고 이전의 사람들이 불쾌하게 여기던 것 나도 똑같이 그것으로 불쾌하게 여기고 나도 똑같이 그런 눈을 가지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그 과거로의 회귀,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그들이 출애굽하기 전 애굽에 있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 대접을 받지 못했고 고달픈 노동의 삶이 계속 힘겨웠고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언제 우리를 구원하시는가? 우리를 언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가? 하나님 앞에 눈물로 부르짖고 외쳤던 자들, 구원해달라고 우리를 살려달라고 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눈물로 기도했던 그 소리가 하나님 앞에 들려졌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서 수많은 기적을 보여주시고 인도해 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쫓아오던 그 애굽 군대, 그리고 앞에 막혀있던 홍해, 이 모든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인도해 오셨다는 것을 이들은 다 경험했단 말이죠. 그게 긴 뭐 수십 년 전 이야기도 아니에요. 얼마 전에 사건을 경험했는데 이들이 지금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한 이후에 오늘 본문에 보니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사 절에 보니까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 과거로 회귀하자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살 수 없다라고 외쳤던 그 땅을 잠시 벗어나 있다 보니 그 땅에 살만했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이건 아니지 않느냐라고 외쳐서 벗어나 있으면 잠깐 지나면 그때 돌아가면 안 되는 그 시간으로 돌아가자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삼 절에도 뭐라고 말하냐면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더 낫지 않겠냐라고 이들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이전의 시간으로 돌아가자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들이 왜 돌아가자라고 말을 하고 있을까요? 돌아가는 이유는 그들이 가는 또 생각했던 그 땅이 좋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분명히 정탐하고 와서 분명히 입술로 고백했습니다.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감당할 수 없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대한 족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싸움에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싸워야 할 대상이 너무나 크게 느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나와 싸워야 할 그 대상, 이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믿음의 눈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그 싸워야 할 대상만 있는 거예요. 나와 개혁해야 될 그 문제만 있는 거예요. 나와 지금 내 눈앞에 펼쳐지는 사건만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감당하지 못하겠는 거죠. 그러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아유, 그냥 돌아가자. 그냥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곳이 더 낫겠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비슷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길과 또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걸어가야 될 길들은 넓고 편안한 길, 많은 사람들이 찾는 길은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진리와 우리가 생각했던 변화의 삶과 우리가 생각했던 공동체가 가야 될 그런 길들은 어찌 보면 좁은 길이고 협착한 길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는 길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생각할 수 있죠. 아유, 이거 아니다. 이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길 속에 우리가 왜 그런 마음을 가지느냐? 그러한 모습, 그러한 기대와 그러한 소망의 땅이나 모습이 문제가 아니라 싸워야 할 그 싸움이 나와 현실만을 바라보는 눈을 가지면 그냥 안 된다는 거죠.
그런 모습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고 있고, 그래서 돌아가자라고 말하는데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어찌 보면 우리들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 이전의 모습이 낫네. 아, 이전에 그 사람들 사는 것처럼 하는 게 나도 훨씬 편하고 좋겠네. 이것이 우리가 돌아가려고 하는 모습이고, 우리가 싸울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이미 패배의식으로 나아가는 모습이라는 거죠. 자, 이러한 모습 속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고백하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아, 칠 절에 보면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예비하신 곳은 아, 심히 아름다운, 아름다운 땅이다. 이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고 이것이 팩트라는 것입니다. 그럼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가 더 힘을 길러야 되느냐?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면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이다. 이것이 이들이 생각했던 영적 전쟁입니다. 영적 전쟁은 내가 얼마나 힘이 있느냐, 내가 얼마나 마음을 다잡았느냐 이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기도 하고 못 들어가기도 하고 이걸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이냐 아니냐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 풍성함을 누리느냐 아니냐지, 우리가 얼마나 잘났고 우리가 얼마나 되어 있는 사람이 모여있고 우리 안에 얼마나 괜찮은 사람이 있느냐 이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이것이 전쟁의 승리의 영적 전쟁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땅을 우리가 이겨서 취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분명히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그래서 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힘과 힘의 싸움이 아닌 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결국은 영적인 전쟁과 우리가 걸어야 될 믿음의 길은 내가 얼마나 더 크고 강해져 갈 것인가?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우리의 그릇을 넓히고 우리를 연단하고 다듬어 가시는 일들이 있지만 그것보다 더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는 다 준비된 것 같은데 왜 아닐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가? 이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족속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외쳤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외쳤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 없는 말과 돌아가자는 말들, 이런 말을 그냥 막 내뱉는 것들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들의 모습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두려워야, 두려워해야 할 자를 두려워해야 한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앞에서는 막 말들을 쏟아내요. 그리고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대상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그런 우리 공동체인지 우리 자신인지를 돌아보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이 전쟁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될 전쟁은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는가, 이것을 생각해 보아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은 영적인 동일한 원리 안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이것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 일을 할 때 세상은 너무나 크고 두렵게 느껴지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나를 기뻐하시고 있는가? 하나님이 지금 우리 교회를 기뻐하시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기뻐하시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내가 하고 있는 그 일과 그 사업의 그 모습을 기뻐하시고 있는가? 오늘 본문 팔 절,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 주시리라. 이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